네, 어, 대통령 주치를 오래 하시고 몇십 년간 정치판을 남다르게 관찰해 오신 에, 국가의 어른 중에 한 분이죠. 양영태 박사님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네, 네, 오래간만입니다.
오래간만입니다. <laughs>
자, 이거 지금, 지금 돌아가는 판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저는 돌아가는 판이 완전히 확성기판 같이 보입니다. 예.
아, 그건 무슨 말씀이세요? 확성기판은?
유성기판 같이 보여요.
아, 유성기판. 그냥, 그냥 돌린 거 그대로 또 돌리고 뭐 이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성기판. 예, 그냥 막 또 돌리죠. 아니, 지금 정규재, 정규재가 추천한 사람이 인사가 강 아닙니까? 강준우.
예.
근데 강선우 때문에 저기 지금 그 안에서 난리 났잖아요.
네.
그 진보단체들이 그 저 특히 참여연대하고 민주노총은 양대 산맥 아닙니까? 그 좌파들의.
네. 네.
거기서 이거 안 된다, 강 안 된다, 강선우 안 된다.
네.
이렇게 인사를 하고, 또 이쪽 국민통합비서관 인사는 이 강, 에, 저 정재, 정규재가 아, 아, 추천을 했다.
음. 정규재.
그래서 기용을 했는데 취임한 지, 아, 비서관으로 들어간 지 오 일 만에 오늘 자진 사퇴를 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두 개 때문에 야채 좌파들에서 야단이 났습니다.
네.
왜 그걸 갖다가 그 보니까 오일팔을 폭동이라고도 했고, 그 책에서 이 저 그 강, 에, 준욱이가 그 비서관이 또 뭐 신랄하게 비판을 많이 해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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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저 계엄은 정당했다.
예.
어, 지금 계엄 정상적이다. 이런 저 그런 말은 옳은 얘기죠, 그게.
예, 그건 옳은 말이고, 예.
그런, 그러나 좌파들에게는 옳은 말이 아니지.
아, 그렇겠대요. 예.
<laughs> 그래서 난리가 난 거예요, 거기서.
네.
그러니까 에, 이 또 그러니까 강 비서관이 하도 그쪽 안쪽에서 난리를 치니까 이제 벗어나기 위해서 자진 사퇴를 했습니다.
예.
자진 사퇴를 했는데 이 추천을 하려면 한동훈 같은 사람 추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안철수나 한동훈.
<laughs> 그러게요. 예.
아, 그러면 국민통합이 잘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laughs> 아니, 정규재가 또 추천한 사람이 그게 잘 될 리가 없죠, 그죠?
그렇죠. 또, 또 정규재가 추천한다는데요?
예. 또 정규재가요.
그, 그런 얘기가 또 나오더라고요.
아유, 뭐, 그 괜찮죠.
그런, 음.
예, 그러면 뭐, 저, 이제 한동훈, 한동훈 추천하는 게 아마 제일 나을 텐데.
음. 음.
예, 한동훈 한번 추천해보고, 안철수 출전해보고, 어?
예. 예.
아니면 윤희숙을 추천하든지.
예. <laughs> 예. 예.
<laughs> 그래서 이런 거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음. 네.
인사가 만사란 얘기가 있는데, 에, 이 인사라는 것은 대통령의 권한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 키입니다.
예.
그게.
네.
핵심 키인데 이게 지금 휘청휘청하거든요.
네.
그리고 인사 중에서도 이 강선우는 정말 이거는 곤란한, 내가 봐도 모든 사람들이 봐도 강선우 이 사람은 하면 안 할 것이다 했는데 아, 이 사람을 낙점을 했단 말이죠.
음. 예. 그리고 밀어붙이네요. 계속 논란이 되는데.
밀어붙이고 있고 뭐 또 뭐, 어, 뭐 누구누구와 뒤에 배경이 있다 뭐 등등 뭐 이런 이, 이상한 얘기들도 많이 들리는데 뭐 누군
예. 음. 누구누구가 배경이 있다는 건 뭐예요?
그 뭐 뒤에 뭐 누구하고 가깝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 예.
강선우하고 이 김혜경하고 가깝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어, 뭐 등등.
음. 아, 그런 얘기가 있어요? 예. 음.
어, 뭔지 모르, 모르고 또 이부자리 얘기도 나오고 이부자리 그 이렇게 단식대리 뒤에 따둑따둑 해주고 막 그냥 이렇게 해준 거 아시죠?
예.
이 이불을 깔아준 거.
예, 예. 그거는, 예, 그건 뭐 영상도 나왔고요.
영, 영상에 나왔죠.
네.
예. 그건 여러 가지 그거는 아주 정말 친밀하게 이렇게 해서 이거는 근데 근데 일반적으로 강선우하고 둘이는 이렇게 아웃되고 오히려 어, 이진숙이가 받아 마지못해 받아들이는 형식으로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음. 음. 예.
그런데 보니까 둘이 다 안 받아들여야 되는데 한 사람만 안 받아들인 거예요.
예. 음.
솔직히 말해서 두 사람은 인사상 이렇게 고가로 이렇게 본다면 빵점짜리들이에요.
음. 네. 이진숙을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희생양으로 삼은 거네요.
예, 근데 한 사람은
예.
희생양으로 삼은 게 아니고
네. 아니, 강선우 살리기 위해서.
어, 이진숙은 연이 별로 없고 어, 또 그 누굽니까?
예. 예.
그, 에, 그 강선우는 뭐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랬다는 설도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많은데 그 속을 어떻게 우리가 알겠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 지금 지지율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강선우 때문에?
예.
예.
강선우만이 때문이 아니고 인사의 총체적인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소위 이게 떨어지는 모습은 제가 볼 때는 지지자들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어.
아, 이 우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이미 다 거기는 관여 안 합니다.
예.
그, 이, 지, 이 지지율에 이거 좀 보팅하는 사람들은 대부분들이 중도 아니면 좌파들이에요.
음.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들 중에서 지지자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거 아닌가.
음.
왜? 너무 실망을 하니까.
네.
그들에게서는 이, 이 인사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예.
그건 자기들하고 굉장히 그 이 풍향이 가장 예민한 곳이 그 인사인데, 아, 인사하는 쪽쪽 다 이, 이거고, 그리고 나머지들은 그 이진숙이하고 강선우 때문에 그 나머지 저 장관 후보자들 그 허, 저 많은 흠집이 있었어도 다 덮여져 버렸잖아요.
예. 음. 예.
예. 그래서 인사가 이렇게 실패하니까 세상에 그 인사 때문에 이 개월 만에 허니문 케어가 무너지는 데가 거의 없거든요.
예.
그 이번에 인사 때문에 무너져 버린 거야, 지금.
네.
예, 이재명이 상당히 좀 어려울 거예요. 어려워질 거예요. 어려움에 봉착할 거예요.
아, 벌써부터, 예, 임기 초부터.
네. 아, 벌써부터 보통 이제 육 개월은 안전하게 돌아가는 건데 에, 조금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인사가, 아, 장관 인사도 실망적이고, 어?
어. 음.
또 이 장관 인사 중에서도 특히 이 강선우, 이진숙 그 인사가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서 굉장히 사람을 갖다가 약을 올린 거거든요.
음. 음. 예. 음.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국회 보좌진 협의회에서 민주당, 민주당 국회 보좌진 협의회에서까지 이건 no라고 했잖아요.
예. 예.
성명 발표했잖아요. 그 저 회장단이.
그렇죠. 그런데도 강행하니까 이게 민주당 지지자들이, 예.
예. 어, 그러니까 벌써부터 이거는 정치적인 아무리 근데 이때가 이거 이재명이가 과거에 그 소위 말해서 일당의 일당, 저 일당의 일당을 갖다가 완전히 도리할 때 그때도 어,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예. 네. 예.
그때는 전부 다가 자기를 지지한 거예요.
예.
어, 좌파의 특성은 한 사람 딱 정해지면은 무조건 하고 다 밀게 돼 있어요.
그렇죠. 예.
우리는 한 사람이 정해지면 까기 시작하잖아요.
예.
보수는.
네.
안철수가 까고 한동훈이가 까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기 좌파들은 특색이 딱 한 사람 정해놓으면 다 모이고 한쪽으로 몰아줍니다.
음. 네.
그 몰아서 사실은 대통령이 된 거예요.
네.
대통령이 됐는데 지금 여기서 분열이 일어났단 말이에요. 아, 아니네.
음.
아니네가 좀 너무 빠르다 이거예요.
그렇죠. 예.
왜? 그게 인사기 때문에.
음.
특히 이 강선우하고 이진숙을 보면서 화들이 난 거예요.
음. 예.
좌파들이.
음.
제가 아는 어떤 좌파가 그러더라고요.
네.
다시 보기 싫다 딱 그러더라고.
음.
그 벌써 딱 하는 그 모습 보니까 인사를 하는 모습 보니까 전혀 다르다 이거야.
근, 근데 강선우를 왜 이렇게 좌파 지지자들이 떨어져 나가는 걸 눈에 보이는데 그런데도 강행을 할까요?
생각했던 거하고. 어.
오늘 이, 이 시간에도?
아, 그거는 눈에 너무 잘 보이죠.
음.
아니, 보좌진 협의회라는 건 상, 상당히 그 국회 입법부에서도 어, 상당히 중요한 에, 그, 그들의 결사체 아닙니까?
네. 아, 그런데도 왜 강행할까요?
그런데도 국회하고 입법부하고 상의를 해서 결론을 내렸다고 명분을 그렇게 세웠거든.
예.
그러면 국회 입법부란 건 뭐 국회의장하고 뭐 당 대표 박찬대니하고 뭐 등등 몇 사람 만나서 얘기가 됐겠죠?
음. 음. 네.
그런데 강선우는 거기서 밀어주고 국회 입법부의 안에 있는 보좌진 협의회 회장들이라든가 이런 사람 적극 극력 반대하고 성명까지 발표하는데 이걸 집어, 한 사람은 집어넣는다는 것.
음. 음. 네. 음.
오히려 강선우가 비교적 악성, 더 악성이었잖아요.
네.
그런데 저렇게 선택이 됐다고 강행을 하겠다고 오늘 다시 들어갔더라고요.
음.
그 위로 올라갔더라고요.
네. 네.
그럼, 그러면 이제 뭐 되는 거죠, 뭐.
그 되는데 향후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그게 이제
이제 어려워진다고 판단하셨는데, 예.
어려워진다고 저는 보고 있죠. 그리고 이 지지율은 이제 왜냐하면 어, 어, 여론조사 기관에 대해서 푸시를 많이 할 겁니다.
음. 예.
예, 푸- 아, 지- 여론조사 기관이 또 좌파 성향 여론조사 기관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게는 빨리 안 내려갔지만 이제 올라가지는 않을 것이다.
음.
내려가는 길밖에는 없을 것이다. 이제는 에, 오십 퍼센트가 바로 눈앞에 보인다.
음.
오십, 오십 퍼센트대.
야, 오십 퍼센트대.
예. 예, 예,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원래 한 육 개월간은 그게 아닌데 지금 보니까 이 개월 한의문회가 끝나고 보니까 이거는 한임, 한의문 끝났다.
음. 음.
그렇다면은 팔월 달 안으로, 어, 이재명의 지지율은 오십 대로 꺾인다.
음. 음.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오십 대에서 또 그 다음, 그 다음 이런 식으로 내려가게 돼 있습니다.
음. 저 국힘당은 어떻게 보십니까?
예. 하, 저 골치 아픈 국힘당이요.
아, 한숨, 한숨부터 쉬시는구만요.
아,
아유.
예, 저는 저 국힘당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이제 보고 싶은데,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보고 싶은데, 아, 저건, 저기는요, 마지막으로 이제 전당대회 한번은 구-, 구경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마지, 마지막 어떻게 될까요? 예. 예, 어떻게. 마지막 전당대회인가요, 이게? 예. <laughs> 아, 아,
이게 마지, 제가 볼 때는 이게 아니면은 어떻게 또 통합의 룰을 해서 뭔가를 국민들한테 아, 괜찮다 아니면 아, 예를 들면 전한길이하고 저기 이 누굽니까?
아. 음. 예.
그 이 김문수하고 둘이가 둘이 통합을 해가지고 어?
네. 예.
아, 아니 전한길이 아니고 저 장, 장병 있지 않습니까?
장동혁, 장동혁이.
장, 장, 아, 장, 장동혁, 장동혁 의원하고 김문수하고 같이가 이렇게 딱 합쳐가지고 아, 하면은 아주 문의는 좋게 이제 끝날 수 있는데 만약에 그렇게 안 되고 장동혁이가 또 이 김문수가 서로 이렇게 뭐가 안 맞아가지고 이렇게 예, 클렉이 져버리면은 여, 여기는 희망이 없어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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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예, 희망이 없어지고 아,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이거 완전히 재편을 하는 게 더 낫지 않느냐.
재편하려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재편하려면 자유통일당, 자유민주당, 어?
네. 예.
그리고 저기, 어, 자유혁신당, 예.
자유와 혁신당. 예. 황교안 대표의 자유혁신당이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생각 있는 분들 딱 괜찮은 분들 그렇게 해가지고 쫙 모이면은
네, 네.
예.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아. 그러면은 뭔가 새로운 그 거기서 이제 에, 뭐 서로 헤게모니 잡으려고 삐죽삐죽 날리면 안 되고 거기서는 다 뭐 자유통일당이 아무리 크더라도 뭐 N분지 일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쫙 한번 출범하면 되고, 또 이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은 그 기능이 참 훌륭했거든요.
아. 예. 음. 네. 음.
이 정말 자유우파가 오늘날 생존하는데 가장 필요하고도 충분한 조건을 충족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한, 한동훈이라든가 안철수라든가 윤희숙이 같은 애들은 완전히 이거는 거꾸로 보고 있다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쟤네들은, 쟤네들은 솔직히 말해서 국민의힘 보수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중도 좌파들이라고.
예. 예.
네. 그리고 또 살, 실제로 보면 다 중도 좌파들 맞잖아요.
예.
윤희숙이는 유승민하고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계열이고.
예. 네.
자, 한동훈 보세요.
음.
화양연화가 그때 언제입니까? 문재인 때 내가 나의 화양연화는 연화는 박근혜 대통령을 수사하던 그 시절이라고 했잖아요.
문재인 때죠. 음. 지 입으로 그랬죠. 예.
그리고 그 당시 민주당 에, 에, 나를 갖다가 지지하여 응원한 것을 나는 기억하고 있다.
예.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민주당에 가깝고 디엔에이가 민주당에 가깝고, 그 다음에 저기 예, 안철수는 민주당에 있다 왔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그리고 조경태 봐요. 그건 저 완전히 민주당 국회의원이었다가 그 부산에서 그때 이제 우파 분위기로 탁 돌아가니까 그때 일로 탈당해가지고 예, 기, 어떻게 공천 받아가지고 국회의원을 계속 했잖아요.
아. 음. 음. 그러게요.
예?
예.
그러니까 보면 다 민주당의 디엔에이가 이렇게 칼라가 있는 사람들이 지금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그 사람들이 국힘에서 승승장구하네요. 계속 남아있고.
그게 모르게 이해를, 이해를, 그게 바로, 그리고 국회의원들의 이 퀄리티 자체도 이 사람들이 정말로 애국심이라든가 진정으로 애국심이라든가 또는 보수의 가치를 지향한다든가 어떤 이런 그런 게 없어요.
아. 음. 예. 음.
내가 볼 때는 아주 어 우리가 그 좌파들 욕하지만은 민주당 욕하지만은 민주당 그 특권에서 참 오남용을 많이 하잖아요.
예. 네.
쟤네들은.
네.
이 사람들은 오남용할 기회가 없으니까 오남용 안 하는 것이지 오남용 기회가 있으면 충분히 하고도 남을 사람들이야.
예. 그런 사람들이 국힘당에 아유, 뻐, 뻐꾸기 둥지 틀고.
그리, 그런 사람들이 에, 전부 다 눈만 뻐끔 들고, 그러니까 제가 가끔 살찐 돼지라고 그러잖아요.
예.
살만 찌고 어? 편안하게 안주하는 사람들.
음.
이거, 이거 되겠습니까? 그리고 내가 지금 한 가지 참 우습다고 생각하는 게 말이죠.
네.
자, 생각해 보십시오. 대통령이 자기 당에서 나온 대통령이 탄핵을 시키는 그런 몰지각한 그런 엑스엑스엑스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게요.
에?
예.
또 그걸 갖다가 지금 훈장같이 아 탄핵에 찬탄파는 어 뭐 어쩌다 하는 놈들은 전부 다 그 이런 놈들이에요.
예.
뭐냐면 민주당하고 가까운 난 민주당이 원하는 얘기를 나팔수들이에요. 저 쟤네들이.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나팔수를 정확하게 변별을 해야 되는데 이 지금 송언석이도 괜찮은 줄 알았더니 보니까 말이죠.
아유, 그것도 또 그냥 아유. 유, 아니 윤희숙 같은 사람을 혁신위원장에 앉히고 그전에는 안철수를 앉히고.
아, 이거 말이야. 그래서 아니 안철수 하나 실패했으니까 제가 그때 이런 얘기 했거든요.
아, 예.
차라리 보수 가치가 있고 현자 역할도 할 수 있는 그 좀 뭐야 그 저 누구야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을 시켜라.
예.
예를 들면 전원책 같은 사람들, 어?
음.
위원들, 그런 사람들이 위원들 많이 해가지고 그런 분을 어, 혁신위원을 시키면은 좀 훨씬 나을 거다. 아마 뭔가 그들은 보수의 가치를 갖다가 정확하게 아는 사람들이니까 뭔가 이루어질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니 그런 사람들이 위원이고 뭐가 아무도 없어요.
음. 음. 그래요. 보수 재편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걸 보면
보수 재편. 아, 예.
보수 재편 하나를 떨쳐버려야 됩니다.
될 수 있을까요?
근데 이 저 하나를 떨쳐버려야 되는데 저 한 가지 참 중요한 거는
네.
에 뭐 그가 정치력도 없고 뭐 사실 그 그 누굽니까 저 어 전한길이 전한길은 저 순수하기만 하죠.
누, 누가요? 아,
순수하고 정말 애국심 있고 또 예 근데 괜, 괜찮아요.
예, 뭐 아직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예.
그래도 어, 하여튼 순수하고 어, 정말 이런 면이 있는데 이 사람이 한 얘기 중에서 자기는 분열 세력을 깨뿌리겠다 이랬잖아요.
예. 음. 음. 음, 예, 예.
근데 그런 말은 상당히 그 전한길은 의미가 있다고 받아들여야 되고 그 다음에 저 이 장동혁이는 어?
예. 음.
또 그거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런 비슷한 말을 했잖아요.
예, 예.
자기는 여기 예, 한동훈 세력을 없애버리겠다는 얘기.
그러게요.
예, 그렇고 그 내부 총재자를 다 정리하겠다.
내부 총질자들 정리하겠다고 그럽니다. 네.
그런 거 보면 그 사람은 참 괜찮다.
예.
그리고 이 김문수는 대선 후보니까 에, 그때 스탠스를 지금 갑자기 변화를 못 시키니까 전반적으로 다 포용을 하겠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장동이, 장, 에, 에, 동혁하고 어, 김문수하고 둘이가 어, joint venturing을 하면은 참 좋은 결과가 나오겠다.
장동혁? 예. 예.
그런 그 결과 외에는요 희망이 없어요.
네. 그렇게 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제가 보니까.
제가 봐도. 예.
예, 그러니까 어려운데 그렇게 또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될 수는 있을 것 같아.
네. 네. 네.
네, 저, 전한길이가 뭐 두 가지 정도를 공개적으로 그 사람들에게 서류, 어, 질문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질문하는 쪽에서 첫째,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느냐, 강력히 지지하느냐, 어?
음.
첫째가 그걸 내놓고 지지한다.
네.
그리고 이 정말 이 분열 세력들을 다 없앨 수 있느냐?
음.
<laughs> 아니 둘이가 다, 어? 소위 단일화에 대해서 백 퍼센트 오케이 하겠느냐?
음. 음.
이 두 가지를 물어보고 거기서 자기는 선택하겠다 이러거든요.
네.
그런, 그런 거 생각하면 아이템은 잘 잡고 있어요. 이 전한길이가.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아이고, 오늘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양 박사님. 네, 감사합니다.
네, 언제쯤 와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에, 아, 저는 잘 안 된다고 봅니다. 아, 이건 이제 희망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요.